조주가 어떤 노숙에게 갔더니 노숙이 말했다. 노대인께서는 어찌하여 머물 자리를 찾지 않으십니까? 어디가 내가 살 곳입니까? 노대인은 살 곳도 알지 못하는군요. 삼십 년 동안 말타기를 배웠는데 오늘 나귀에게 채였도다. 노숙이 자기를 찾아온 조주에게 왜 머물 자리를 찾지 않느냐고 묻습니다. 조주가 대답을 겸해 어디가 내가 살 곳인지를 묻자 노숙은 자기가 살 곳도 모른다고 조주를 타박합니다. 천하의 조주가 잠시 생각에 빠져 노숙의 질문에 걸려듭니다. 머무를 자리를 내가 살 곳으로 질문의 강도를 높여 물어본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사는 곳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집이나 고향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가 있다고 여기는 그곳이 내가 사는 곳입니다. 그 느낌이 내가 사는 그곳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삼십 년간 중들에게 살 곳을 묻던 조주가 자기 물음에 걸려듭니다. 성 동쪽에 사는 노파는 부처님과 같은 세상에 태어나 살면서도 부처님을 보려 하지 않았다. 매번 부처님이 오는 걸 보면 바로 피했다. 고개를 돌리고 외면하지만 도무지 피할 수 없었다. 손으로 얼굴을 가렸는데 열 손가락에서 모두 부처님이 보였다. 내가 지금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걸 어떻게 감출 수 있습니까? 아무리 가려도 보이는 것이 지금 여기 내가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내가 이렇게 있는 것이 바로 열 손가락에서 모두 보이는 부처입니다. 육신과 마음을 가진 형상의 존재인 인간이 신이 될 수 있는 길로 들어갈 유일한 관문입니다. 마하라지가 말하는 내가 있음을 아는 것이 문고리를 연 것입니다. 이것만큼은 아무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도 어쩌지 못하는 것이 바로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것입니다.
어떤 승이 잠선사에게 물었다. 옛사람이 말하기를 움직임은 법왕의 싹이요 고요함은 법왕의 뿌리니라 하였는데 어떤 것이 법왕의 뿌리입니까? 선사가 노주를 가리키면서 말했다. 어째서 저 대사에게 묻지 않는가? 어떤 것이 법왕의 싹입니까? 무엇이라 하는가? 무엇이라 하는가? 내가 있음. 그것은 고요한 곳에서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법왕의 뿌리라고 불러도 좋습니다. 뿌리에서 돋아나온 가지 위에 싹이 나면 우리는 그 풀잎을 봅니다. 꼭 꽃이 펴야 풀나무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꽃이 피면 늦습니다. 법왕의 싹은 지금 여기 내가 있다고 알려줍니다. 지금 여기 있는 내가 법왕의 싹입니다. 싹이라고 말을 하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법왕의 싹을 보고 나무가 있음을 압니다. 그래서 그 앎을 통해 우리는 나무 뿌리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 당연한 것을 물으니 잠선사는 차라리 돌기둥에게 물어보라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승이 자리를 펴자 조주가 물었다. 어디서 떠나왔는가? 방향이 없습니다. 조주가 일어나 그 승의 등 뒤에 서니 승이 방석을 잡고 일어섰다. 조주가 말했다. 퍽이나 방향이 없겠다. 우리는 어디서 와서 어디에 머물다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보이기에는 어디선가 와서 어디엔가 있다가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항상 방향이 있습니다. 조주는 새로운 승에게 어디서 왔느냐 묻습니다. 어디서 들은 것은 있는지 승은 온 곳이나 갈 곳이나 방향 자체가 없다고 합니다. 가고 오는 방향이 없는 이가 어찌 선사가 뒤에 선다고 방석을 잡고 일어섭니까? 조주가 뒤에 선 것이 어디서 왔는지 묻는 질문임을 승은 알지 못합니다. 방향이 없다는 건 말일 뿐이었습니다.
세존께서 무화과 나무 아래 앉아 계실 때 지나가던 두 명의 장사꾼이 물었다. 수레가 지나가는 것을 보셨습니까? 보지 못하였네. 듣기는 하셨습니까? 듣지 못하였네. 선정에 들지 않으셨습니까? 선정에 들지 않았네. 주무시지는 않으셨습니까? 자지 않았네. 상인은 탄복하며 말하였다. 뛰어나도다 세존이시여. 깨어있으면서도 보지 않으시는구나. 안 보고 안 듣는 세존은 대답도 잘하네.